네, 다음은 에프에이에스, 에프오비, 씨에프알, 씨아이에프의 매수인의 의무 차례입니다. 아, 비 쓰리 운송 계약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인은 자신의 비용으로 물품을 지정 선적항으로부터 운송하는 계약을 체결해야 하며 에이 쓰리 에이 규정에 따라 매도인이 운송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예외이다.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요. 씨아이에프 조건은 운송계약 체결 의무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보험계약에 있어서는 에프에이에스와 에프오비는 보험계약을 체결 의무가 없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 씨에프알과 씨아이에프는 아, 여기도 체결할 의무가 없지만은 매도인이 요청이 있을 경우 아, 씨에프알은 어, 별 내, 어, 내용이 없지만 추가적으로 씨아이에프는 추가적인 매수인은 에이 쓰리 에이 규정에 따라 아, 보험, 추가적인 보험을 위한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에프알과 씨아이에프의 차이점은 바로 요 에이 쓰리라는 규정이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느냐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비 포 인도의 수령. 매수인은 에이 포 규정에 따라 인도된 때 물품을 수령해야 된다. 씨아이에프 규정에서는 아, 여기에 추가적으로 지정 목적항에서 운송인으로부터 물품을 수령한다는 어, 글귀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위험 이, 이전에 대한 비 포 파이브 규정은 매수인은 물품을 에이 포에 따라 인도된 때 물품을 멸실, 손상 모두 부담하지만은 첫 번째, 매수인이 비 포에 따른 통지를 하지 않는 경우나 또는 에프에이에스, 에프오비의 경우에 매수인이 지정한 선박이 정시에 도착하지 않거나 물품을 수령하지 않거나 비 세븐에 따른 통지된 시기보다 일찍 선적을 마감하는 경우에 공통적으로 매수인은 합의된 기일이나 인도 기일의 만료일로부터 물품을 멸실 또는 손상 위험을 부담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비용의 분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아, 물품이 에이 포의 규정에 따라 인도되는 때 물품에 관련된 모든 비용을 부담한다. 또 관세, 에, 부-, 물품의 수입에 부과되는 관세, 세금, 공과 통과 비용, 제삼국 통관, 통과 비용을 모두 부담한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요. 아, 그 대신 여기 에프에이에스나 에프오비는 에이 식스 비 규정에 따른 수출 통관, 수출 통관 비용, 관세, 세금, 기타 공과금이 추가되지만은 씨에프알과 씨아이에프는 에이 식스 디 규정에 따라 통관비용, 관세, 세금, 기타 공과금은 비용에서 제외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FAS, 에프오비의 추가 비용은 매수인이 비 세븐에 따른 적절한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 또는 매수인이 지정한 선배, 선박이 정시에 도착하지 않거나 물품을 수령할 수 없거나 비 세븐에 따른 통지된 시기보다 일찍 선적을 마감할 경우에 비용을 부담하지만은 여기 씨에프알과 씨아이에프의 경우에 물품의 목적지, 도착 운송 비용과 부대 비용, 부선료와 부두 사용료를 등 양육 비용, 매수인이 비 세븐에 따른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에 발생하는 추가 비용을 추가하며 또 여기에 에이 쓰리 비와 비 쓰리 비에 따라 매수인 요청에 의해 제공된 추가 보험을 어, 비용 분담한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나머지 비 세븐서부터 비 텐에 관한 사항은 예, 똑같이 네 개 조건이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시간 날 때 보시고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